계시면 그 사이에 제가 한 2분, 한 5분 메시지 전한 다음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새 왕 이야기. 네. 구약의 역대기, 열왕기상에 또 사무엘상 상하에 자세히 보면은 이스라엘 나라는 왕이 없었어요. 네. 사무엘이 마지막 사사로 있으면서 사무엘한테 그냥 백성들이 졸라댔어요. 아유, 우리나라도 왕 주세요, 왕. 다른 나라 왕이 있는데 우리나라 왜 왕 안 주니까. 사무엘은 우리 하나님이 직접 왕이니까 니네 인간 왕 구하지 말아라. 그 인간 왕 구하면 너희들 굉장히 고롭다 얘기해도 그냥 한번 이게 꽂히면은 정신없는 어린아이처럼 그냥 우리도 왕 주세요, 왕 주세요 하고 할 수 없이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왕 주라고 해서 세워진 첫 번째 왕의 이름이 뭔지 아세요? 따라서 합시다. 사울왕. 예, 지금 성경 전체를 좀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새 왕 이야기를 알면 여러분 구약 성경 어느 부분을 다 알게 되는 거기 때문에 잠깐만 들으시면 좋아요. 자, 첫 번째 왕이 누구라고요? 사울왕이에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에요, 왕. 그러니까 왕이 필요 없는 나라가 이스라엘이에요. 그런데 지들이 다른 나라 이방인들처럼 왕을 세운 거예요, 왕을. 왕을 세워달라니까 하나님이 그러면 니네들도 왕정국가 해라. 하고는 왕을 세웠는데 사무엘이 왕을 세웠는데 누굴 세웠냐? 사울을 세웠어요. 베냐민 지파 기스의 아들 사울을 왕으로 세웠어요. 그 내용을 얘기하면 또 시간이 많이 가니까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 좀 잘생기고 키도 크고 껄쭉하게 잘생겨서 왕하면 되겠다 싶은 사람이었어요. 근데 처음에는 지가 왕이 된다니까 너무 겁이 나니까 겸손한 모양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왕이 되고 난 뒤에 하나님이 왕을 세워놨으니까 하나님이 큰 잘못 없는 하는 그 사울의 하는 일에 하나님이 도우셔가지고 전쟁도 승리하고 나라도 커지니까 우쭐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사람은요, 처음과 나중이 달라요. 좀 잘 나가면 우쭐해지면 그걸 다른 말로 뭐라고 그러죠? 교만한 거예요. 교만해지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에요. 그냥 교만해지기 시작하니까 그 다음부터는 아나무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 자기보다 잘났다고 하는 사람 생기면은 그때부터 경쟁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사위가 누구냐면 누구예요? 다윗이잖아요. 다윗을 자기 사위로 삼아놓고도 다윗이 어디 가서 전쟁에서 이겨와서 너무 잘했다고 다윗은 만만이요 사울은 천천히 하니까 기분이 나빠가지고 기분이 나빠. 담임 목사님들이 부목사 설교 하나 잘하면은 다들 목사님 설교, 부목사님 너무 설교가 잘해요. 은혜를 받았어요. 그러면 그때부터 사모님이나 담임 목사님이 쟤는 설교시키지 마. 이런 거랑 비슷한 거란 말이야. 어? 비슷한 거예요. 마음이 넓어야 되는데 이게 뭐 어떻게 되냐. 교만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교만하니까 교만의 끝장은 뭐냐? 악신이 임하여. 그래갖고 사울이 누구를 안 죽이고는 못 배겨. 예? 다윗을 막, 다윗 쫓겨다녀요.
도쿄 다니다가 막판에 진짜 거두절미하고 짧게 해야 되니까 끝판에는 진짜 미쳐 미쳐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이렇게 가서 찬양 부르고 하프 치니까 그때서 정신이 돌아가고, 또 다윗과 경험한 얘기가 다윗이 고백을 하니까, 아이고 너 나 죽일 수 있는데도 안 죽이고 뒤에 옷자락을 잘랐구나. 아이고 이제 내가 안 그렇게 하고 요랬다 저랬다 요랬다 저랬다. 예, 막 변해요. 나중에는 전쟁이 났는데 하나님 의지하고 겸손해야 되는데, 전쟁 나갈 때 이스라엘 나라는 하나님이 임재하기 위해서 모세를 통해서 장막을 주셨어요. 성막. 성막의 제일 엑기스, 가장 핵심에 뭐가 있냐면은 지성소 안에 법궤가 있어요. 언약궤. 이 언약궤를 가지고 요단강도 건너고 모든 전투할 때마다 이 제사장들이 이 법궤를 메고 나갈 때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승리했던 경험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근데 사울이 하나님 딱 보니까 지 멋대로 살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뭐를 의지하고 있어? 진짜 하나님이 임하는 곳이 법궤이긴 하지만 하나님도 죄 지은 사람의 법궤는 하나님 앞에는 소용이 없어요. 여러분이 교회를 여기 교회를 다녀도 그렇게 까치산같이 음행하면은 하나님이 그 사람 구원 못해요. 교회만 다닌다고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법궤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천국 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승리하는 게 아닌 것을 이 사울이 몰랐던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막 그냥 악신이 걸려갖고 마음대로 살아도 전쟁 나갈 때 뭐 가지고 가면 나간다? 법궤만 가지고 나간다니까 하나님이, 아이고, 너를 위해서라도 내가 법궤에서 떠나서 내가 법궤를 저쪽 블레셋 나라 내가 덜 가져가겠다. 가서 전쟁하는데 법궤 있으니까 이긴 줄 알고 막 하는데 하나님 가만히 둔 거야. 참. 하나님이 역사를 안 하셔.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다 쳐서 다 죽이고 아들도 죽이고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고 또 누구도 죽고 사울도 죽고. 사울은 어떻게 죽냐? 자기를 죽여달라고 병기들한테 너 다 나를 죽여라. 내가 쟤네들한테 죽기 싫다. 네가 나를 죽여라니까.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럼 딱 세워놓고는 지가 아! 하고 죽었어요. 지가 그렇게 죽었어. 자살했어. 예? 그렇게 죽고 나고 난 데는 뭘 뺏겼어? 뭘 뺏겼어? 법궤. 그 법궤를 누가 가지고 갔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가져갔어요. 블레셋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법궤가 중요한 거지만 블레셋 사람들에게는 그 법궤가 아무리 해도 중요한 거 아니에요. 왜 그러냐? 그들은 뭘 모르는 백성이에요. 하나님 모르는 백성들에게는 무슨 법궤가 무슨 소용이 있어요. 하나님을 아는 백성이라도 타락하면 법궤 소용없어. 하나님을 아는 백성이라도 법궤, 하나님 모르면, 하나님 떠나면 법궤 소용없어.
예수 안 믿고 교회 다니면 천국 안 가. 예수 믿고 교회 다녀야 천국 가. 예수 믿고 기도해야 그 기도가 진짜, 진짜 기도야. 그런데 법궤 아무리 있어도 하나님 떠난 법궤는 소용이 없어요. 이해가 되세요? 성경 백날 읽어도 성령 안 받고 성경 읽으면 성경이 그냥 동화책이야. 이해가 되세요? 그래가지고 법궤가 이방 땅으로 갔어. 또 이것도 시간 많이 걸리니까 다 거두절미하고 그 이방 땅으로 블레셋 땅에는 아야, 이게 이스라엘의 신이래. 우리는 이제 다곤 신의 신상이 다 사람 같은 모습으로 이렇게 무섭게 생겼는데 이거는 무슨 상자가게 뭐 이게 뭐냐 이거? 야, 이게 이스라엘 신이래. 얘네들이 이 신이 저기 홍해에서 홍해를 건너갖고 출애굽해가지고 오게 한 신이래. 야, 기가 막히네. 아이, 우리한테는 이게 뭐 이거 필요 없네. 에이, 그냥 야, 다곤 신당에다 갖다 놓자. 그래, 다곤 신당에 우리 신당에다가 옆에다가 여기다 보초 세우듯이 거기다 놓으면은 뭐 지네가 뭐 어떻게 되겠냐고 딱 갖다 놨는데 밤마다 다곤 신의 신당에 있는 여러 개 그 동상들 있잖아요. 우상신들이 하루 하루 지나니까 다리가 잘라지고 하루가 지나니까 모가지가 잘라지고. 아니 이거 왜 그래 이거? 아니 잠자고 일어날 때마다 그냥 우상들의 모가지가 다 잘라지고 막 팔이 잘라지고 그러니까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났다. 끄집어내가지고 또 이쪽으로 옮기니까 그쪽에서 염병이 나고 난리고 또 이쪽으로 옮기니까 이거 또 잘못 건드리는 사람마다 또 그 집안에 화근이 일어나고 난리야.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버릴 수도 없고. 그래가지고 이것들이 다시 갖고 가고 이스라엘, 야, 이거 우리 괜히 갖고 왔다. 니네들이 좀 가져가라. 가져가라. 그래갖고 협약을 해가지고 그 가져오는 방법을 알려줘. 어떻게 알려주냐? 저 벧세메스가 모여가지고 그냥 젖이 퉁퉁 부은 그 암소 두 마리를 데려오라고 그래가지고. 그리고 거기 송아지들이 그 젖 부르는 암소 그 젖 빨으려고 아마 하는데 그것들을 그냥 뒤튕겨놓고 그 암소 두 마리에다가 수레를 달아가지고 거기다가 뒤에다 올려놓고는 길앗 여린까지 울면서 새끼 옆에 있잖아. 아이고, 아이고 하고 그 길앗 여린까지 왔어. 길앗 여린까지 왔는데 그때 이제 누가 왕이 됐냐? 사울이 죽었으니까 이제 백성들이 누구를 왕을 세웠어요? 다윗이 왕이 됐어요. 다윗이 왕이 되고 난 뒤부터 생각하는 게 뭐냐면, 아이고, 우리나라에 법궤가 없어져서 큰일 났다. 우리가 제사를 드릴 때 그 법궤에 임하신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축복하시고 했는데 법궤 없이 내가 어떻게 살고 살고 하는데, 아니 법궤가 자기들이 데려온, 다시 모시고 온 게 아니라 법궤 스스로가 스스로 온 거예요. 우리의 삶은 우리가 애달프게 해서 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거야. 블레셋에 있는 법궤가 다윗이 찾아왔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찾아왔어요? 절대 못 찾아와요. 블레셋한테 이길 수가 없어요. 그때는 약해져가지고. 하나님이 직접, 아이고, 그래도 이 블레셋보다는 누가 낫다? 어? 그래, 이스라엘 네가 낫다. 그래도 왕이 새로 바뀌었더니 내가 다윗을 보니까 내가 내 자리에 다시 되돌아와야만 될 것 같다 하고 하나님이 돌아오신 거예요. 그때 이 다윗은, 와, 다윗의 마음은 이미 하나님이 계셨지만 그러나 눈에서 증거로 보여줬던 약속한 언약궤가 없으니 얼마나 마음이 아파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결혼을 했는데 저기 그냥 동거 생활하고 있는 사람들은 뭐 하고 싶어요? 결혼식 하고 또 뭐 하고 싶어요? 저기 가서 뭐 해야 돼요? 혼인 뭐 해야 돼요? 그렇죠. 혼인신고해야 지 남편이 지 아내가 되는 거. 그게 속이 시원한 것처럼 다윗은 지금 그 마음이에요. 내가 하나님은 법궤가 없어도 난 늘 하나님 모시고 살지만 이거 갖고는 안 돼. 하나님이 장막에 거기 오셔가지고 거기에 법궤로 와 계셔야 되는데 하는데 자기가 모시고 오지도 않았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laughs> 제발 좀, 제발 좀 이 법궤 좀 가져가세요 하고 와갖고 이제 기럇 여아림까지 와서 벳세메스 암소 두 마리를 거기다가 잡아가지고 제사 드리고 가지고 오던 수레 그 나무를 다 깨가지고 그것을 불태워가지고 그래서 제사를 드리고 기럇 여아림에 머물렀는데 이때부터 재밌는 얘기예요. 다음 주 할까요? 할까요? 다음 주에? 에이, 다음 이거 지금 뭘 영적인 거 모르신 분이야. 이거 들어야 돼 지금. 이거 핵심인데. 그럼 다음 주 할까요? <laughs> 5분이면 돼요. 거기서 아이고 왔구나 이제 그럼 다윗성으로 모셔야지 하고 법궤를 가지고 수레에다가 법궤를 담아 올려놓고 이제 옮기는데 다윗성에 무사히 도착했죠. 거기서 또 문제가 생겼어요. 너무 좋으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법궤를 다윗성으로 모셔가지고 장막에 옮기려고 했는데 아유 가다가 그냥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이 법궤에 올려놓은 수레에 올려놓은 법궤가 앞에 끌던 짐승이 막 난리를 친 거예요. <laughs> 하고 이게 법궤가 흔들흔들 하니까 웃사가라 웃사 웃사 따라서 웃사 웃사가 이 법궤가 쓰러질 거 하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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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법궤를 붙잡았어요. 그랬더니 사 그랬어요. 웃 하고 죽었어요. 그래서 웃사야 웃사. 예, 죽었어요. 그거 죽고 나니까 사람들 저 다윗한테 얘기할 때 다윗이 이게 무슨 일이냐 그랬더니 웃사가 죽었어요. 웃사 죽었어요. 왜 그러냐 그러니까 수레에서 이렇게 법궤가 뛰는 바람에 아이고 아니 저쪽에 벧세메스에서 올라올 때는 아무 이상 없었잖아 그랬더니 그때는 그때인데 이상해요. 그러니까 이방 사람들이 하는 방식으로는 하나님이 똑같이 행하지 않아요. 여러분, 세상 사람이 저렇게 산다고 해서 우리도 그렇게 살아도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달라요. 우리는 더 하나님이 더 무섭게 다루는 줄 알아야 돼, 우리를. 아멘? 그 이방, 거기가, 아이고, 큰일 났네. 그랬더니 다윗이 이건 안 되겠다. 서둘러서는 안 되겠다. 하고는 그럼 어떻게 하지? 하더니 그 옆에 오벳 에돔이라는 사람이 사는데 빨리 그쪽으로 법궤를 옮겨서 그 집에서 좀 보관하게 해놓고는 3개월 동안 이 법궤를 어떻게 잘 모셔야 될지를 다윗이 기도하고 준비한 거예요. 그래서 막 오케스트라에다가 막 음악하는 사람들 다 준비하고, 그 다음에 제사장 레위 사람들 불러가지고 또 경에 읽어보니까 법궤를 맬 때는 꼭 거기다가 채에다가 이렇게 고리를 끼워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법궤를 올려놓고는 한 발자국 두 발자국, 이게 사람이 직접 경건하게 옮겨야 된다는 걸 다 알아낸 거예요. 다윗이. 아, 법궤를 매는 때는 사람 방법으로 하면 안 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을 찾아서 바로 해야겠구나 하고 이제 다 준비되는데 그게 몇 달 지났냐면 3개월 지났어요. 그 3개월 동안 오벳에돔 집에 옮겨진 법궤가 갔을 때 저 블레셋에는 가는 곳마다 막 재앙이 일어나는데 오벳에돔 집에 3개월 머무는 동안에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그렇게 큰 복을 그 오벳에돔 집에 준 적이 없어요. 무슨 복인지 모르겠지만 막 육신적인 복도 주시고 자식의 복도 주시고 3개월 동안 세상 말로 대박 나는 복을 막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도 그런 오벳에돔의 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래요. 아멘. 그것을 다윗이 다 확인한 다음에 저 복 받는 오벳에돔의 복을 이 나라 전체가 복 받을 수 있으려면 저 법궤를 하나님을 잘 모셔와야 된다고 하는 생각이 더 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함께 해야 복이 받는다. 이런 거를 다윗이 알고는 복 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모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복의 근원인 것을 안 거예요. 더. 아멘. 하나님 모시요. 주님 찾아오셨네. 따라서 하시오. 모시어드리세. 예, 주님, 이 시간에 그 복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찾아왔으니 여러분도 모셔드리시기 바랍니다. 쫙 모셨어요. 법궤를 모시는데 그것이 제가 아침에 지금 요즘에 읽고 있는 역대기 이야기인데 그 중에 여러분에게 얘기하고 싶은 요 얘기만 할 거예요. 솔로몬 얘기까지 하면 안 되겠고 오늘은 따라서 다윗의 장막. 예, 다윗의 장막. 이 법궤가 들어올 때 오늘 목사님이 한 얘기를 하려고 내가 하는 거예요. 법궤가 들어올 때 하여간 다윗이 이 세상에서 이쁜 마누라 만난 거 아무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복 주신 것도 아무것도 아니야. 다윗이 그냥 미치고 환장할 정도로 춤추고 좋아했던 게 뭐냐면 법궤가 다윗성에 들어올 때 다윗이 수천 명의 성가대와 찬양대를 다 만들어 놓고 최고의 찬양대예요. 그 사람은 다윗이 음악가거든요. 섬세하거든요. 근데 막 그 다윗 수하에 우리는 세상에 알 수 없는 음악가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연주가들이 다 모았는데 법궤는 들어와. 법궤는 하나님 모시는 마음이 얼마나 3개월 동안 준비했다니까. 3개월 동안. 그리고는 다윗이, 나는 사실은 다윗이 춤추는 게 아니라 다윗이 온몸으로 지휘했다고 봐. 지휘자가 누구야? 다윗이야. 근데 우리는 그걸 춤춘다고 얘기하지만 다윗이 하이가 옷이 다 벗겨질 정도로 춤을 춘다는 게 뭐냐? 이 모든 악기들을 향해서 다윗이 지휘를 한 거야, 지휘. 할렐루야. 예, 세상 사람들 어디 가봐봐. 전국 노래자랑에 어떤 여자애 하나 나왔는데 막 오도방정 쓰더라고 막 그냥. 그 약과야 하나님 앞에서 너무 즐거우니까. 제 아는 목사님이 한 달에 한 번 정도 춤추는 날을 잡아가지고 자기 그 서재실에다가 이쪽 방 하나 만들어 놓고 거울 만들어 놓고는 남자 목사님이 그냥 온몸 다해서 하나님께 춤을 추면서 온몸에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땀이 터져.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춤추. 그게 무슨 말인지 다 이해가 돼가지고 하나님 모시는 마음이 얼마나 행복한지. 오늘 다 일어나서 한번 해볼까? 아니면 혼자 하실래? 집에서 혼자 하셔. 혼자 하나님 앞에서. 그게 오늘 목사님 말하는 거야, 그게. 하나님이 임하는 사람이 오셨어요. 가셨어요. 절대 이러지 안 되니까. 그 천국의 기쁨. 하나님 임재하시는 거야. 그 잃어버렸던 하나님이 그 나라에 다시 찾아왔어요. 다윗에게서는 이 세상 어떤 것보다 이거보다 행복한 게 없는 거예요. 네, 예수 제대로 믿는 사람은요, 예수 만난 것이 그래야 돼. 그게 천국 가는 사람이야. 아멘? 몰라, 죽어봐야 알지. 내일도 걱정하고 오늘도 걱정하고 이렇게 안 살아. 주님 찾아오셨네. 모시어드리세요. 할렐루야. 고 다윗의 장막이 아침부터 밤새도록 24시간 동안 순번대로 계속 돌아가면서 거기서 계속 법궤가 들어오실 때 거기서 하루도 쉬지 않고 그 모든 백성들이 오기만 하면 가면은 거기서는 찬양이 끊이지 않았어요. 찬양이. 춤추는 사람이 끊이지 않았어요. 그것이 무슨 장막? 그게 무슨 장막? 다윗의 장막이야. 다윗의 장막. 여러분, 여러분의 심령이 다윗의 장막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목사님, 우리 박사님 나오셔서 이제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 HDMI,
요걸 내가 맞춰주면 되죠.
HDMI 선이 꽂아야 되는데.
없어?
예, 안 보이는데?
이걸 갖고 왔어요. 큰일 났네. 없는데.
HDMI 선. 전에 보여주신 분들이 있었는데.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 그거, 아, 예, 두 가지. 저기는 없나요?
네, 여기 꼽을게요.
네, 음향을, 거기에 꽂으면 음향까지 다 나와야 되잖아요.
네. 이렇게 밑으로 꽂아야 되나?